안녕하세요. 여기는 땅콩을 심었던 밭인데요. 겨울을 지나고 나니까 파릇파릇하게 뭔가 막 올라옵니다. 이게 뭘까요? 가까이에서 한번 볼까요? 이게 냉이입니다. 이게 어린 냉이들이 지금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고 있어요. 겨울을 지낸 냉이는 뿌리가 굵지만 이거는 봄에 새로 나는 냉이입니다. 이 냉이들이 아주 땅콩밭을 뒤덮고 있어요. 오늘은 이 어린 냉이를 캐다가 냉이 무침을 만들어 볼까요? 와, 제법 많이 자라있죠? 이렇게 많습니다. 저는 시골에 오기 전에는 이 냉이를 본 적이 없습니다. 시골에 와서 이 냉이를 캐는 과정에서 냉인지 아니면 냉이 비슷한 거랑 구분을 못해서 늘 냄새를 킁킁거리고 맡곤 했습니다. 지금은 냄새 맡지 않고도 얼마든지 냉이를 구분할 수 있어요. 그럼 냉이를 캐볼게요. 이 봄에 난 냉이는 이게 뿌리가 가늘어요. 근데 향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흙을 좀 털어내야 되겠죠? 뿌리가 조금 굵네요.
손질한 냉이는 물에 담가서 흙을 좀 불려주겠습니다. 그래야 이 속에 있는 흙이 다 물에 빠져나오기 때문입니다. 그럼 물에 담가 두도록 하겠습니다. 물에 한 이십 분 정도 담갔다가 서너 번 헹궈주면 이렇게 흙이 다 빠지고 깨끗한 이게 냉이가 됩니다. 냉이를 데쳐 주겠습니다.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꼬집을 넣어줍니다. 냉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분 정도 데쳐주도록 하겠습니다. 냉이는 깨끗이 헹궈서 물기를 빼왔습니다. 이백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. 부드럽게 잘 데쳐왔습니다. 양념을 여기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늘은 반 큰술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대파 두 큰술, 고추장 한 큰술 반, 고춧가루 조금, 깨소금 한 큰술 정도, 청 집에 있는 발효액 있죠? 한 큰술 정도, 들기름, 참기름 뭐 한 큰술이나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한 큰술 반. 간을 한번 볼까요? 음, 간이 아주 딱 맞아요. 와, 정말 냉이의 이 봄나물의 향도 아주 좋고 냉이도 알맞게 잘 데쳐져서 아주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냉이는 조금 덜 삶으면은 좀 뻣뻣하고 너무 푹 삶으면은 이제 좀 너무 죽처럼 돼서 그 식감이 없거든요. 아주 딱 알맞게 잘 데쳐진 것 같습니다. 와, 봄을 먹는 거예요. 진짜 봄을. 이 뿌리에서 아주 그 달달한 맛이 엄청 좋습니다. 음, 음, 아주 맛있습니다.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한 접시 나오죠? 이백 그램 정도. 텃밭에서 바로 캐서 먹는 이 맛이 정말 좋습니다. 냉이무침 완성입니다. 겨울을 지나고 제일 처음 나오는 나물이 이 냉이입니다. 냉이의 이 향긋한 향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